안녕하세요. 인연다육이에요. 제가 리톱스 키우는 법에 대해서 문의가 많으셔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아직도 어색하긴 한데 어, 봐주시는 분들이 그래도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계속 찍게 돼, 찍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이게 여름에, 작년 여름에 심은 건데 여름을 지나고 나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빨 빠진 것처럼 이렇게 죽거나 이렇게 똑같이 안 자라요. 리톱스 모듬을 심으면. 요런 애들을 어떻게 제가 분갈이를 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. 저는 이렇게 되면 좀 가만히 두는 스타일이 아니라 얘를 뽑아서 좀 간단하게 다 털지는 않고 큰 거 작은 것만 다시 정렬을 맞춰주시면 돼요. 흙을 좀 적당히 좀 뿌리가 그새 많이 내렸어요. 그러니까 뿌리도 막 자를 필요 없고 이제 이렇게 좀 작은 가운데 낑겨 있는 작은 애들을 좀 빼줘야 돼요. 그래야 크지. 이 큰 애들이만 지금 세력을 많이 받아서 계속 커지고 안에 있는 작은 애들은 세력을 못 받으니까 못 컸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자리 이동을 해줘야 돼요. 그래야 작은 애, 아, 안에 작은 애들도 클 수가 있어요. 보면 안에서 껴있다 보니까 덩치 큰 애들을 등살에 얘네들이 못, 못 큰 거예요. 같은 파종 판수에서 나온 애들인데 이게 못 컸다라는 거는 등치 큰 애들한테 밀린 거죠. 물을 못 먹어서. 그러니까 얘네를 다시 정비를 해야 돼요. 이게 좀 리톱스 심는 거는 조금 끈기가 필요해요. 집요하게 심어야 된다 그래야 되나? 제가 좀 성격이 좀 집요한 성격이라 이걸 하고 있긴 한데 제가 좋아해서 이거를 못 떠나고 있어요. 다육이를. 저는 이게 판매하는 것보다 제가 얘네들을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예뻐서 끌어안고 있다 그래야 되나? <laughs> 다들 그런 마음이겠지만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은 이렇게 자리를 좀 배치를 하고 흙을 이렇게 적당히 채우고, 어제도 내가 하나 올리긴 했는데 아이고, 상처가 좀 안 나게 심어야 돼요. 리톱스는 상처가 나면 무를 수가 있어서. 근데 지금 탈피 중이라 이제 겉에 엄마들은 이제 마를 거예요. 그래서 상처가 지금은 좀 나도 괜찮긴 한데 물을 좀 주지 말아야 되고요. 분갈이 하시고 나면, 제가 이게 지금 목소리도 지금 조근조근 얘기하는데 원래 제가 성격이 급해서 이렇게 낮은 목소리가 아닌데 어떤 목소리, 이게 제 목소리가 어색하다 보니까 어떤 말투로 말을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돼요. 근데 그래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지, 그래도 조회수가 있어서 제가 용기를 내서 이렇게 또 알려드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찍게 되네요. 저는 제가 다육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다 잘 키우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다육이를 진심된 마음, 식물에 대한 상업적이 아니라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하여튼 그런 마음인데, 그래서 제가 좀 오랫동안 이 길을 가고 있, 있긴 한데 아시는 분은 아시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또 빈 공간에 색깔을 다양하게 심어야 되니까 리톱스는 그래야 모둠이 예쁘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붙여 심어야 예뻐서 이제 예쁘게 또 이게 혼자 장비도 없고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카메라를 이렇게 잘 보이죠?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색깔 이렇게 모양으로, 뿌리는 어떤 분은 깨끗이 자르라는 분도 계시고, 근데 저는 그러면 잘 안 내려서 깨끗이 안 자라요. 이렇게 적당히 그냥 끝에만 정리하고 이렇게 모양 맞춰서, 이제 얘네들이 너무 작은 애들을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심어야 될 것 같고, 너무 낑겨서 못 크니까 얘네들을 맨 끝으로 자리 이동. 보이나요?
손이 뚱뚱해서 안 보이나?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심어주세요. 제가 또 계속해서 심는 법을 올릴게요.